참 노익장을 그 과시해 주시고 또 학구적으로 오늘 강의를 해 주신 에, 우리 선생님에게 뜨거운 박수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저 시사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요 얼마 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통일은 대박이다라고 하는 화두로 어, 우리 국민들의 가슴을 지금 많이 그 울려주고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의 통일을 관심 있게 유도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잠깐 몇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우리가 이 통일 통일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저 삼팔선에 저 휴전선에 깔려있는 또 쳐져 있는 철조망을 걷어낸다고 해서 진정한 통일, 통일일까요? 저는요, 저 철조망을 걷어내기 이전에 우리의 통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뭡니까? 우리는 한 뿌리, 그 혈통적 한 뿌리의 정신으로 되돌아가는 길이 진정한 우리의 통일입니다. 그 통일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 총체적으로 가로막힌 철조망을 걷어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참 말씀해 주신 우리 선생님께서는 일찍이 그런 정신을 가지고 서로에게 남북이 교류가 되고 또 우리의 여유로움이 저쪽에 또 어려움을 또 덜어주는 그런 참 일을 선두에서 해오셨고 또 이 시대에 많은 젊은이들을 정말 참 그 교육의 현장으로 이끌어 주셨던 또 그 행동으로 움직이는 그 운동 현장에 많은 후배들을 길러주신 어른이십니다. 근데, 근데 저는 이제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제가 지난번에 삼월 일일 날 토요 강좌 시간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 앞에 공포를 한 게 하나 있죠. 저 일본에 아베라는 놈을 그냥 두지 않겠다. 도저히 그냥 두고는 넘어가지는 못하겠다. 이 사람이 어떻게 했든가 간에 그를 신상에 이상이 오도록 만들겠다. 제가 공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그 구체적으로 어떤 뭐 그런 술수적인 뭐 그런 테크닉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실행에 옮기고 난 다음에 공개를 하겠습니다만은, 저는 요즘 하루에 한 시간씩 잠을 잡니다. 그리고 아베를 조지는 일에 뭐 지금 몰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제 얼굴이 좀 쭉 빠졌다고 해서 주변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비실비실하지 않잖아요, 아직도. 그죠? 예, 살아있습니다. 근데 오늘 특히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하나 드릴 게 하나 있어요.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다물 삼년조에 보면은 고구려가 제후국을 열일곱 나라를 거느렸는데 그 중에 삼 개국이 일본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 고구려가 열일곱 나라의 제후국을 거느렸는데 그 중에 세 나라가 일본 땅에 있어요. 분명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근거 등등을 가지고도 우리가 그, 그 길이라기보다는 일본을 이겨먹는 승일에 진입할 수 있는 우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무슨 극복입니까? 승일이지. 이겨먹어야죠. 역사는 아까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복귀라고 했습니다. 이 문화권이 이렇게 되돌아왔잖아요.
네.
예. 이제 한반도의 역사가 세계 지평의 문을 열 때임을 우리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하십시다. 그리고 바로 이곳은 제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오늘 오전에도 어디 모처에 가서 밖에 가, 나가서 어디 그 말 파는 것 같아서 강의를 안 했던 사람입니다. 저 솔직한 얘기로. 저도 이제 몇 군데 한 뭐 십여 차례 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그 저 박태준 저기 저 포철 회장님께서 하도 포철에 와서 좀 한번 얘기 좀 하라고 그래서 몇천 명인 데서 제가 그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연병장에다 아주 완전 군대식이거든요. 예, 연병장에다 세워놓고 저를 단에 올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그 몇천 명을 한번 막 그 휴져선 적이 있긴 합니다만은, 예, 별로 외부에 가서 저는 강의를 별로 안 했는데 오늘 오전에 어딜 들려서 강의를 했는데요. 그곳은요, 여기 우리는요, 잠시만요. 뭐 이 시간에 뭐 그냥 나가서 전화 받고 뭐 저거 그냥 뭐 이렇게 끝나기 전에 뭐 어디 가버리고 이런 거기는 아니에요. 한번 딱 들어가면 문을 딱 닫아버려요. 세 시간, 네 시간입니다. 그래도 뭡니까? 막 흥이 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그래서 우리는 바로 뭐냐? 우리 외적인 어떤 그 제약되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면에 그 영혼이 결집되는 정신이 바로 서 있는 그런 흐름의 우리 조직이 돼야 되고 그런 행동이 실천이 연계돼야 됩니다. 그런 자세에서. 이게 너무 아쉬워요. 예. 우리 그래서 우리는 외적인 육적인 기술보다는 어떤 영성적 마인드를 하나로 묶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거기 그 현장에서 딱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 달리 말하자면은 조물주께서 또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지혜의 영성을 주셨는지도 모릅니다. 왜? 한민족 심정 네트워크를 제가 오늘 선포했습니다. 우리 천손민족으로서 세계를 이끌어갈 장손족으로서 맏형 입장에서 바로 그 하나님의 심정을 상속받은 자, 오늘을 살고 있는 여러분과 우리가 그 심정을, 우리 한민족의 그 심정을 세계 만민에게 네트워크로 연결해가는 심정문화권을 우리 형성해야 되겠다. 그걸 발표했더니 뜨겁게 박수를 해줘, 쳐주셨고 그분들이 전부 한 그 백 한 몇십 명 되는데 전부 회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심정 네트워크를 펼쳐나갈 것입니다. 오늘 이걸 여러분에게 뭐 보고 겸 그냥 말씀을 이제 드리, 드리는데, 근데 우리 그 기독교 정신에서 보면요, 부활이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부활, 부활. 근데 저는 이 부활을요, 어떻게 죽은 송장이 다시 일어납니까? 기독교적인 해석을 붙이자면 여러 가지 또 뭐 분분한 뭐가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 대목에서 저는 우리 한국식으로, 우리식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저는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죽은 자가 산 자를 움직이는 게 진정한 부활이다. 죽은 자가 산 자를, 산 자를 움직여요. 근데 여기에는 전국에 사실은 그렇게 못해서 그렇지 어떤 뜻 있는 독지가가 있다면 이 시대의 정신 부활 운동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왜? 곳곳에 어떤 그런 역사적인 맥이 흐르는 곳에 진혼제를 올리는 운동을 펼쳐 볼만합니다. 진혼제. 그리고 또 하나 제안을 드린다면은 저는 삼국 소위 종친회를 저는 또 여러분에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삼국 종친회. 우리가 과거에 동양 삼국 그랬죠. 응. 중국, 일본, 대한민국. 우리 종친회 하자기 종친회. 동양 삼국 우리 종친회. 그래서 이것을 통일의 역량을 결집해가는 변방의 운동의 일환으로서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포트포트 얘기를 하면은 뜻 있는 분들이 그것을 담아서 실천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이제 제가 아, 여러분하고 상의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우리 저쪽에 이, 이 강당을 뭐 우리 세 번째는 항상 그렇잖아요. 세 번째 주일은 못하니까 아, 저쪽 그 그 어디죠?
두산 위비.
아, 두산위브, 예, 두산위브로 가야 되는데 거기에 우리 저 그 박찬희 우리 저 회원님께서 그날 하실 수 있겠습니까?
다음 토요일.
예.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사월 이십육일 날, 에, 그 강, 예? 예, 아니야, 뭘 말씀드릴까요? 이십육일 날 강좌는 천백사십사 차 강좌인데 아까 여기 오셨, 오셨던 우리 박종호 우리 저 총재님께서 말씀이 계셨는데 사실은 이날 그 결정이 김성도 회장으로 결정이 돼 있잖아요.
다음 주, 다음 다음 주 이십,
아니죠. 이십육일 날이죠.
이십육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까 난 못 모르고 그냥 우리 박종호 회장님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어른은 그 오월 첫 번째로 누르고 어, 다음 다음 주는 그러면 우리 저 김성도 회장이 실기를 이제 보여가면서 또 이번에 그 중국 시진핑 그 초대를 해갖고 가서 현지를 돌아왔습니다.
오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보고 겸 해서 듣는 시간으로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어, 두 번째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 첫 번째 주 토요일 날은 우리 회비를 걷는 날이었습니다. 아시죠? 어, 만 원씩. 한 달에 해봐야 하루 만 원입니다. 회비. 예, 그래서 회비라도 우리 회원님들께서 좀 오늘까지 납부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올리고, 그럼 오늘 강연을 시간은 이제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어, 다음 그 뭡니까? 그 저녁 식사, 아, 거기서 함께 여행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하세요. 저 뒤에. 예.
일본은 우리가 이미 고조선 때 건너가서 나라를 세운 거요.
예. 예.
그래서 일본 종족이 호족과 웅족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예. 그 우리 민족이 이제 호족과 웅족을 이제 곰과 호랑이라는 걸로 둔갑을 시켰는데, 예, 그래서.
아, 그건 익히 모두 우리 회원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예, 예, 기 아는 사실이에요. 아는 사실이고, 제, 제, 제가 아까 드렸던 얘기는 그 고구려 그, 그 사에 보면은 어, 십칠 개국 제후국 중에서 삼 개 국가가 일본에 있, 있음을 제가 아까 환기해서 말씀드린다, 드린 거예요. 예, 이상입니다. 그럼 오늘 이제 이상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